안녕하세요, 설악펍하우스입니다. 오늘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아이들 수영을 좀 시키려고 해요. 자, 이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흥분의 도가니탕 들어가시죠. 말리, 말리 수영할 거야. 말리 수영해봐. 가봐. 말리 수영해봐. 말리, 말리 수영해봐. 가봐. 말리 빨리 수영해봐. 말리, 말리 가봐. 말리 가 수영해. 가, 가. 말리 가. 오, 허스키 수영 잘하는데. 우와, 말리 거기까지 수영해서 왔어. 말리, 이거 말리 거. 말리, 말리, 말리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우와, 말리 수영하고 나왔어. 장군아, 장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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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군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아, 우리 해리도 들고 오는 거야. 사랑이, 사랑이 일로 와봐. 아니, 수영해서 와봐. 사랑이, 사랑이, 사랑이 왔어. 사랑이 왜 수영 안 해? 이거 물 켰어. 사랑이 들어가 봐. 오, 아빠, 아들, 엄마 수영 시합. <laughs> 아들만 아무것도 없어. 해리. 아, 우리 잘생긴 말리. 득템했어. 아이, 꼬리도 왔어. 장군, 아이, 애기, 거기 딱 거기서 맨날 서서 쉬고 있냐 너는. 자세가 됐어. 아이, 우리 사랑이 수영하는 거야. 사랑이 여기까지 왔어. 우리 세라는 언제 수영할 거야? 어?
우리 말리 수영 한번 했으니까 오늘 할 일 끝난 거야? 꼬리는 왜 수영을 안 해? 허스키 가 수영해봐. 자, 이거 또 갖고 와봐. 자, 장군, 장군, 자, 해리, 해리 몸을 걸라고. <laughs> 아빠하고 아들 장난감 쟁탈전. 덕배야, 그 정도 갔으면 그냥 수영해. 오, 허스키. 허스키 이거 갖고 와봐. 허스키, 허스키 이거 갖고 와봐. 자, 아, 우리 장군이 거 여기 있구나. 자, 장군이 여기. 말리, 그거 물어뜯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. 이거 봐봐. 물어뜯으면 가라앉잖아. 이거 뭐야 이게. 오, 허스키. 아, 우리 사랑이도 아까 수영했는데 또 해봐. 가서. 우리 집 애들은 어떻게 허스키하고 말라뮤트가 수영을 이렇게 좋아하냐. 그렇지. 아유, 짱구. 허스키 일로 와봐. 허스키 일로 와봐. Nope. 세라. 해리. 해리 일로 와. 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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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리. 무리하지 마세요. 저 세라 씨라고 듣고 인터뷰였습니다. 태어나서 수영을 한 게 한 5번밖에 안 되신다고요? 일부러 빠뜨린 거 빼놓고는. 왜 수영을 안 하시는 거죠? 아, 우리 장군이가 좋아하는 뼈다귀 장난감. 자, 사랑이. 허스키. 근데 너 눈은 착하게 떠. 어우, 허스키 수영 잘하는데. 사랑이, 사랑이. 아이, 우리 사랑이. 우리 사랑이 오는 거야. 사랑이 오늘 저거 가서 놀아. 너 요즘 물에 너무 안 들어와서 이거 일부러 켰어. 갖고 놀라고. 그렇지. 거기 물 나오지? 말리 이거 좋아. 근데 장군이 한번 던져주자. 장군이 갖고 오면 또 놀아. 자, 장군. 장군이가 옆에 이렇게 점프해서 애들이 있으면 점프를 안 해요. 이 상황을 다 클리어 시켜줘야 돼. 자, 장군 뛰어. 코코, 싸. 니네는 왜 수영 안 해? 사랑이, 사랑이. 근데 거기 막 빵꾸나게는 하지 말자. 빵꾸나면 우리 수영장 못 써. 하지 마.
그래서.
사랑이 이제 그만. 장군, 장군. 말리야, 거기 <laughs> 장군이 여기다 숨겨놨어. 자, 빨리 갖고 가. 아, 우리 세라는 그냥 <laughs> 수영을 안 해가지고 그냥 팔이 뽀송뽀송하네. 자, 이게 밀면 수영할 거야? 힘 빼봐, 새끼야. 힘 빼봐. <laughs> 또 들어가 봐. 너는 왜 수영을 안 하냐고. 저 봐봐, 니네 아빠 지금 다크서클 내려왔잖아. 니네 엄마하고. 사랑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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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다 들리잖아, 임마. 일로 와.
어림없는 소리.
사랑이 일로 와봐, 사랑이. 아이, 우리 사랑이 왔어. 독배 한 수영한 거 같은데. 허스키 또 뭐 여기 점프하려고?
Nope.
그냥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으면 중간까지 가. 장구!
두둥 슝. 이거 또 하나가 안 보이는 걸 보니까 그렇죠, 말리가 갖고 내려갔지요. 말리 올라와. 말리 일로와. 말리. 자, 또 두둥. 그 다음에 우리 해리 거 던져줘야지. 해리, 해리야, 해리, 이거 해리 거. 허스키 이거 물어뜯지 마. 나와봐. 말리가 갖고 놀 거야? 옆에서 갖고 왔어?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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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 너도 수영해서 갖고 와, 새끼야. 허스키 눈 착하게 떠. 이거 검은 동자 크게. 눈 착하게 떠. 어우. 야, 수영할 때 눈에 힘 빼.
Nope.
우리 말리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하고 있어? 아빠하고 아들하고 이거 쟁탈전 생겼어. 아들이 안 줘. 아들 거 뺏어봐. 야, 아들 간다. <laughs> 이거 아빠 준 거야. 고마워. 자, 오늘 이렇게 아이들 수영하는 영상으로 인사드렸습니다. 내일 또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 또 인사드릴게요. 그럼 전 여기서 이만 삐용!